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이 영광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죽을 나를 살리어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예수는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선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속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건우회장 되시는 박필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회록성의 박수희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영광과 존귀를 마땅히 받으실 아버지 하나님, 영광과 찬양을 드립니다. 온 세상이 흰눈으로 덮인 주말 축복의 계시처럼 축복되고 거룩한 목사 안수식을 서울 노회를 통해 한영대학교 강당에서 영광스럽게 진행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일가 친척 기인들과 성도님들의 환영을 받으며 6명의 목사님들이 탄생되는 귀한 순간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택하여 세우심은 하나님이 각자에게 강권하심이 본인의 의지가 아님을 우리는 너무 잘 압니다. 예수님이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것 같이 우리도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가야만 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이 영적 전쟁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가 없으니 우리 목사님들께서 예수님을 전하며 죽음에 연합될 때 부활에 연합되는 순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할 수 있는 말씀의 검을 갖고 행하여 사망을 생명으로 화를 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온전한 의를 이루시는 오늘 여기 임직받는 목사님들께 위임하심을 찬양합니다. 그 사명을 맡은 오늘 안수받는 목사님들에게 열정과 의지가 아닌 믿음으로 하나님께만 자신의 생애를 드릴 수 있는 간절한 마음들을 가지고 임하셨으리라 믿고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어느 때보다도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의 일에 힘쓸 때 진리의 말씀에 자유를 얻고 사명이 힘들고 어렵지만 즐거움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맡은 사명자로서 죽은 자는 말이 없듯이 나는 죽었고 주님이 사심으로 사명을 풍성히, 생명을 풍성히 잉태하는 실전에서 승리하시는 목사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이 거룩한 예식을 거행하는 안수식 진행하시는 노회장님과 서기, 안수위원들과 내빈들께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장 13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13절 17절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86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13절 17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13절 17절입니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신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아멘. 임영희 목사님 나오셔서 특송해 주시겠습니다.